명절 연휴 시작은 됐으나, 어, 본가인 서울에 가기 전에 잠깐 시간이 나서 해가 거의 질 시간인데, 어, 잠깐 지나는 길에 서랑지, 어, 수로에 잠깐 들렸어요. 근데 아, 바닥이 다 보이네. 아주 맑은 물입니다. 맑은 물. 여기서 뭐가 잡힐지, 입질은 받을 수 있을지 모르겠네. <laughs> 아마 영상 꾸준히 봐주신 분들은 아시겠지만, 아, 제가 아마 스피닝, 스피닝은 처음 들었을 겁니다, 오늘. 네. 물었어! 이야! <laughs> 와, 완전 애기, 애기. 이야, 이? <laughs> 예, 오랜만에 스피닝 지금 운영하고 있는데, 예, 이런 맛이 또 있습니다. 완전히 애기예요. 예. 아, 이거 오래, 스피닝을 오랜만에 써서 그런가? 캐스팅이 조금 어색해요. <laughs> 어, 저도 원래 배스 낚시를 좀 이렇게 할 때는 그 스피닝 릴을 거의 이천 번, 이천오백 번 이렇게 좀 그 큰 걸 쓰거든요. 근데 이렇게 좀 진짜 가벼운 채비로 이렇게 낚시를 할 때는, 어, 천 번, 천오백 번 이렇게 써요. 천천히 끌고 와야 될 때, 이럴 때는, 어, 이 한 바퀴 핸들을 돌렸을 때, 어, 이 감기는 양이 최대한 적은 쪽으로, 예, 하는 게 유리하다고 생각을 하거든요. 그래서, 어, 송어 낚시할 때처럼, 어, 감기는 양이 최대한 적도록. 어. 그러니까 웜이 그만큼 나한테 오는 속도가 느려지는 거게 되겠죠. 예. 그래서 천 번을 많이 씁니다. 음. 그리고, 어, 이 라인 같은 경우에는 저는 항상, 어, 합사에 쇼크 리더를 씁니다. 음. 합사는 한 팔 합사에 한 일 호 정도, 굉장히 좀 두꺼운 편이죠, 이 정도면. 예. 근데 쇼크 리더를 제가 한 육 파운드나 팔 파운드, 사 파운드, 근데 예민하게 쓸 때는 사 파운드, 한겨울에는 사 파운드까지 쓰는데, 육 파운드까지 가도 어, 특별하게 뭐 불편한 거 모르기 때문에 최대한 두껍게 쓰고 있어요. 예. 괜찮은 것 같아요. 어, 웜 액션 뭐, 뭐 어떤 분은 뭐 일 파운드까지 쓴다 뭐 이러는데, 아니 난 도저히 자신 없어, 그 정도는. 사 파운드도 자신 없어요. 예, 쇼크 리더 계속 감아야 됩니다. 음. 벌써 아야, 아, 어? 배스 맞지? <laughs> 깜짝 놀랐잖아. 너 피라미인 줄 알고. 아, 역시. 음, 그리고 스피닝으로 이제 시작을 하셨거나 이제 앞으로 이제 겨울에, 어, 송어 낚시 하실 분들은, 어, 제가 팁을 하나 좀 드리자면, 어, 어두워서 좀 잘 보일지는 모르겠지만, 예, 일단은 이렇게 릴링을 하던 바닥을 긁든 해서 제가 캐스팅할 수 있는 이 초리대, 예, 로드의 맨 끝에 일정한 간격을 두고 난 다음에는 이 앞부분을 베일이라죠. 베일을, 어, 눈으로 보지 않고 손으로 돌려서, 어, 이 둥근 베일을 느낀 다음에 손가락으로 라인을 잡고 베일을 제끼는 동작을 눈을, 눈으로 보지 않고 할 수 있게끔 연습을 하시면 되게 편합니다. 예. 가령, 음, 여유줄이 조금 남았어요. 그러면 대충 와서, 어, 베일을 이 릴 뭉치를 보지 말고 그냥 이대로 손으로 느끼는 거죠. 베일이, 요, 베일이, 어, 왼손의 안쪽에 들어오게. 예. 요 과정을 반복해서 연습을 하셔서 하시게 되면은 아, 여기 또 헬리콥터가 다니네. 평택호에서만 있었던 줄 알았더니만, 어, 아, 또 짜치 한 마리가 계속 와. 그러니까 이런 상태에서, 예, 눈으로 보지 말고 베일을 느끼고, 요 베일이 손 안쪽으로 들어오게끔 느끼고, 그냥 검지 손가락으로 라인을 걸고 제껴서 다시 캐스팅. 아. 이거는, 어, 후에, 어, 어떨 때 도움이 되냐면, 송어 낚시를 할 때, 그 송어 낚시는 눈으로도 보이, 보면서 낚시를 하거든요. 일반 배스 낚시도 마찬가지지만, 어, 그 던지고 릴링 하는 이제 이런 형태의, 어, 쏘감 형태의 이렇게 스피닝을 사용을 할 때는 대충 왔으면, 어, 대충, 어, 로드 끝에 일정한 간격이 있다 그러면은 여기서 그냥 손으로 느끼는 겁니다. 왼손으로 또는 오른손으로 베일을 느끼고 검지손가락을 잡고 그냥 제끼고 그냥 캐스팅. 어, 이 동작이 굉장히 스무스하고, 어, 안정적으로, 어, 연습이 된다 그러면, 어, 굉장히 좀 편할 거예요. 예. 이걸, 어, 라인이 요만큼 왔는데, 어, 베일을 풀어서 요걸 또 맞추려고 또 이렇게 하고, 이게 아니라, 예, 일정하게 왔으면, 예, 여기서 그냥 베일을 느끼고 검지손가락으로 잡고 제끼고 캐스팅. 예. 스피닝은 이게 생명이라고 생각을 합니다. 그 눈에 보이는 송어도 못 잡을 경우가 많아요. 예. 캐스팅하는데 시간이 오래 걸리면 안 됩니다. 이 연결 동작이 상당히 중요해요. 예, 바로 잡고 캐스팅. 예. 눈으로 보지 않고 작업을 하는 거죠. 캐스팅 전 동작을 하는 겁니다. 그리고 너무 많이 올라와서, 어, 이 로드 끝에 너무 바짝 붙었다 그러면 굳이 베일을 열고 하지 말고, 또는 여기 그 역방향 반, 방지되는 이 레, 라바, 레버가 하나 항상 있잖아요. 이거 제끼지 말고 그냥 잡고 당기세요. 예. 당겨도 괜찮습니다. 예, 뭐 라인에 뭐 무리가 가니 뭐 이런 얘기 있는데, 그러면 그 라인 쓰지 말아야지. 이 정도로, 어, 무리가 간다 그러면.
그래서 저는 이 합사와 쇼크리더, 어, 를 추천하는 사람 중에 하나입니다. 그리고 지그 헤드는, 어, 필수라는 거. 지그 헤드를 <laughs> 사용하실 때 너무 멀리 던지면 안 돼요. 예. 짧게 짧게 칠 때 지그 헤드를 써야, 아, 그만큼 손실도 적고 다시 채비하는데, 어, 시간도 적게 걸리고 그렇습니다. 어. 올 때 쳐 여기에요. <laughs> 얘도 못 물어요 지금. <laughs> 이 작은 shad worm을 못 뭅니다. 장난감처럼 애들이 생각하는 것 같아요 지금. 어, 쳤어 또. 쳤어. 아, 여기 한 마리 있어. <laughs> 그리고 스피닝도 마찬가지로, 어, 정확한 공략을 위해서, 어, 피칭도, 어, 스피닝 피칭도 나름 연습을 해놓는 게 좋습니다. 음. 너만 한 마리 잡으면 내가 간다. 음. 아니, 제가 오늘 스피닝을 들고, 어? 이렇게 낚시를 하는 것도 아는 동생이 이렇게 제가 이제 배스 낚시 하는 거 이제 영상을 보고 왜 스피닝을 안 써요? <laughs> 제가 스피닝을 아예 못 쓰는 줄 알고 있었나 봐요. 예. 저 스피닝 베이트보다, 어, 스피닝, 어, 잘 씁니다. 예. 아유, 그래도 애기 배스라도 두 마리 잡은 게 어딥니까? 어. 추석 선물인가 봅니다. 물었어! 어, 야! 오! 물었어! 야, 안 되겠다, 너. 적외선 카메라 켜야겠다. 야, 지-, 집에 가려고 그랬는데 네가 나오네? <laughs> 어? 이거 강준치야, 씨. <laughs> 환장하겠네. 야, 나도 만지면 안 되는데? 야, 이, 아까 전에 여기 퍽 친 게 강준치였나봐요. 아, 강준치 잘 보십니까? <laughs> 강호야, 형아 지금 어? 스피닝 어? 쓰는 거 봤지? 어. 베이트보다 더 어려운 스피닝. 음. 스피닝을 잘 써야 진짜 선수입니다. 예. 베이트로 암만 안 나올 때 스피닝 한 대로 어, 등수 안에 들고 안 들고가 들 수 있습니다. 아, 나 너, 아이고! 네, 잘 가라. 아, 알아서 갔습니다. 아, 오늘은 어, 진짜 한 시간 만에 해가 졌어요. 너무 늦게 와서. 어, 오늘은 어, 스피닝으로 어, 배스, 진짜 애기 배스 두 마리 하고 강준치. 아, 이런 복병이 여기 있었네. 아, 강준치. 예. 예. 제가 처음 영상에 올리는 스피닝 동영상이 될 건데, 아, 배스 냄새로, 저 강준치 냄새로 그냥 도배가 됐네. 아무튼 즐거운 명절 연휴 되시고요. 어, 낚시하시는 분들 안락하시길. 다음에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뵙겠습니다. 방랑자였습니다.